혹시 황칠이 당뇨에도 좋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한 건강식품을 넘어서 실제 췌장을 보호하고 혈당을 낮추는 과학적인 효과가 확인됐습니다. 오늘은 황칠나무 추출물이 어떻게 당뇨 개선에 도움을 주는지 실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번 실험에서는 황칠나무 잎과 줄기에서 추출한 물과 에탄올 추출물이 실제로 당뇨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동물 모델을 통해 분석했습니다. 실험에는 당뇨를 유도한 마우스들을 6그룹으로 나누어 황칠 잎열수 추출물 DLW, 황칠 잎 에탄올 추출물 DLE를 2주간 먹이면서 체중, 혈당, 인슐린, 췌장 상태를 관찰했어요. 먼저 어떤 추출물이 좋은지 확인하기 위해 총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을 분석했는데요. 결과는 잎의 열수 추출물 DLW 항산화 성분이 가장 풍부했습니다. 주요 연구 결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항산화 성분 풍부. 황칠잎을 물에 우리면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녹아나옵니다. 이 항산화 성분은 당뇨의 원인 중 하나인 활성산소를 줄여주는데 핵심 역할을 해요. 두 번째, DPPH 라디칼 소거능 항산화 효과. 몸속에 쌓이는 녹슬게 하는 물질인 활성산소를 황칠잎 추출물이 제거해주는 거예요. 즉, 산화로 망가지는 췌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는 뜻이죠. 세 번째, 혈당 개선. STZ로 당뇨를 유도한 마우스의 혈당 수치가 황칠잎 추출물을 투여하자 의미 있게 감소. 특히 DLE-200mg/kg 투여군에서 가장 큰 혈당 감소 효과 확인. 그냥 둬도 높아지는 당뇨쥐의 혈당이 황칠잎 추출물을 먹이자 정상에 가깝게 낮아졌어요. 일상에서 차로 마신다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인슐린 분비 증가. 당뇨로 감소한 인슐린 분비가 DLW와 DLE 섭취 후 다시 증가. 특히 췌장의 베타세포 인슐린을 만드는 세포가 재생되는 듯한 조직 회복 확인. 황칠잎 추출물이 망가진 췌장을 되살려 인슐린이 다시 잘 나올 수 있게 도와줬다는 거예요. 단순 혈당 조절이 아니라 당뇨의 근본 원인을 회복시키는 데 기여한 셈이죠. 다섯 번째, 췌장 조직 보호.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황칠을 섭취한 쥐들의 췌장 구조가 정상에 가깝게 회복. 조직 손상이 덜하고 세포가 보다 건강한 형태로 유지됨. 당뇨는 췌장을 망가뜨리는데 황칠은 췌장을 보호하고 회복시켜주는 효과도 있다는 뜻이에요. 황칠잎 추출물은 다양한 방식으로 건강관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황칠차 일상에서 손쉽게 마실 수 있는 항산화차, 혈당 조절 보조제 기능성 식품으로서 가능성 높음, 췌장보호, 건강식품 당뇨병 초기 단계 대응용, 건강기능성 원료 개발 천연 기반의 차세대 당뇨 대응 소재. 황칠잎을 그냥 나무잎이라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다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단순한 전통식물이 아니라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분비를 늘리고 췌장 세포까지 회복시키는 천연 당뇨 개선 소재였다는 사실. 자연의 지혜가 담긴 황칠, 오늘부터 건강 루틴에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정보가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